가톨릭에서는요, 예수님과 마리아, 사도들과 순교자들을 포함해서 그들이 성인이라고 부르는 그 사람들의 유해나 유품들을 가리켜서 성유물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예수님의 시신을 감쌌다라고 알려지고 있는 그들이 주장하는 토리노의 수위가 있습니다. 또 예수님의 옆구리를 찌른 로마 병사의 창이라고 전해지고 있는 롱기누스의 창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있으면 치유의 기적이 일어나고 또 세계를 통치하는 힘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이런 걸 가리켜서 우리는 캐톨릭의 유물 숭배 사상 이렇게 부르죠. 문제점이 여러 가지 있지만 성경만이 유일한 신앙의 원천이라고 하는 이 가르침을 스스로 부정하고 배격하는 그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인과 그 유물들을 숭배하고 믿으면 하나님의 은혜와 이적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또 그렇게 가르치는 잘못된 교훈이 있는 것이죠. 이런 성경적인 문제뿐 아니라 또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시체와 유골 등을 판매하는 상인들이 판을 쳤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덤을 도굴하는 일까지 서슴없이 일어났었죠. 살아생전에 존경받던 성인이 죽으면 여러 교회들과 유력자들이요, 서로 알력을 행사해서 그 시신의 두개골, 온몸의 뼈, 또 머리카락과 손가락, 손톱, 치아까지도 갈갈이 찢어서 그렇게 가져갔습니다. 한 설화에 의하면 이 중세의 성인이라고 일컬어지는 신학자 토마스 아퀴나스가 있습니다. 그가 죽었을 때 그의 제자들이요, 그 스승의 목을 잘라서 시신을 솥에 넣고 삶아서 뼈를 추렸다, 이렇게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유물에 대한 그 숭배 사상이 어느 정도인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유물 숭배 사상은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그 내용이 아닙니다. 사울의 뼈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사울 바도의 뼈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혹은 예수님의 십자가 그 잔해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임한다거나 주의 은혜가 나타나는, 기적이 나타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본문이 비슷한 이 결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희한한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죽은 엘리사의 뼈에 방금 죽은 사람의 시신이 서로 닿게 되는데 이 죽었던 사람이 살아났습니다. 기절했다가 살아난 것이 아니라 죽었는데 살아난 것이죠. 로마 카톨릭은 오늘 이 본문을 또 근거로 삼아서 이봐라, 성인들과 그의 유물들을 숭배하면 이와 같은 기적을 경험할 수 있지 않느냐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것이죠. 잘못된 적용이고 잘못된 해석입니다.
오늘 본문은 엘리사의 유골에 어떤 놀라운 능력이 있다, 힘이 있다, 기적의 효과가 나타난다, 이걸 말하는 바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바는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자 사용되어져 있는 말씀이죠. 그러니 어떤 사건, 어떤 본문에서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지 않으면 그 해석은, 그 적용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희한한 기적의 의미는 오늘 우리에게 어떤 교훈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까? 먼저 본문의 기적이 일어난 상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20절을 보시면 엘리사가 죽었다, 장사 지낸 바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당연한 절차죠. 사람이 죽었으니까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해가 바뀌었습니다. 이때 모압 도적대들이 그 땅으로 쳐들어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모압이 지금 북이스라엘을 침략해 왔습니다. 그런데 단순한 전쟁이 아니고 도적대들이 들어왔다, 침략해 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도적대가 왔다는 이야기는 무슨 의미입니까? 뭔가를 훔치기 위해서, 뭔가를 빼앗기 위해서 지금 소규모로 사람들이 들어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 시기가 어느 때일까요? 우리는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국력이 약해지면 이 주변 이방국들의 침략을 자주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방 나라들이 왜 침략을 합니까? 왜 도적대들이 출몰을 하게 됩니까? 도적대의 가장 큰 목적은 이 양식을 빼앗아 오기 위한 목적이 제일 큽니다. 그럼 양식을 빼앗아 온다는 건 가장 적절한 시기는 언제쯤 되겠습니까? 추수가 끝난 시점. 추수가 끝나서 이제 창고에 곡식이 가득 찬 그때에 쳐들어와서 빼앗아 가면 가장 수월하게 이것들을 빼앗아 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 추론해보면 이때는요, 1월 중순 혹은 2월 말쯤 이 정도 기간이다라고 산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은 1월 15일 유월절이 지나고 나면 보리 추수를 시작하고 보리가 끝나면 밀 추수를 이어서 하게 됩니다. 그러니 이 추수의 시간이 진행되는 어느 시점 혹은 끝난 어느 시점에 도적대들이 들어오면 손쉽게 곡식을 훔쳐 빼앗아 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반대로 이 상황을 맞이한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는 마음이 어떻습니까? 심히 괴롭고 힘든 그 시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지난 몇 달 동안 먹을 게 없어서 줄어들어서 아끼고 아끼고 먹으면서 추수 때가 되면 좀 낫겠지, 기다려보자, 그렇게 하면서 서로서로 가족들이 격려하면서 희망을 부여잡고 지금까지 왔던 것입니다. 곡식이 영그는 걸 보면서 올해는 좀 풍년이겠구나, 올해는 좀 괜찮겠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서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추수를 했습니다. 텅 비었던 곡간이 가득 찼습니다. 마음이 어떻습니까? 든든하죠. 올해는 좀 괜찮겠다 이런 마음이 듭니다. 그런데 그때 도적떼들이 침략을 해와서 이것을 다 빼앗아 가려고 하는 거죠. 마음이 어떻습니까? 무너집니다. 통곡이 나오는 거죠. 절규가 터져 나옵니다. 이런 상황에 한 마을에서 장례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21절에 보면 지금 장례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유대의 장례는 우리와 조금 다릅니다. 사람이 죽으면 즉시로 염을 해서 향유를 바르고 몸 전체를 입었던 옷이나 혹은 보통적으로는 천으로 둘둘 감싸서 바로 이 동굴, 무덤이라고 하는 동굴에 넣어 안치를 합니다. 그곳에 넣고 <clears throat> 큰 돌을 가지고 입구를 막아버리는 것이죠. 그렇게 안치를 하고 나서 이제 장례식을, 통곡의 그 시간들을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로 치면 반대의 순서가 되는 것이죠. 한 무리가 지금 시신에 염을 하고 있는데 도둑떼가 들어왔다는 소식을 듣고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두려운 마음에 급히 염을 마무리하고 시신을 그냥 무덤 안에 던져 넣습니다. 아마 추정해보면 이 시신을 던져 넣는 무덤이 있는데 거기까지 가기가 멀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무덤 하나를 열어서 던져 넣었는데 하필 그 무덤이 누구의 무덤이었습니까? 엘리사가 안치되어져 있는 무덤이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사진을 하나 보시면 이스라엘의 무덤은 저 동굴처럼 큰 입구가 있고요. 거기 안에 들어가면 왜 오른쪽에 사진처럼 조금 작은 홈들이 또 파여져 있습니다. 그러니 무덤이라고 하면 나 혼자 묻히고 문 닫히고 끝이 아니고 나의 가족들이 계속해서 조상 때부터 후대까지 계속해서 사용하는 공동 무덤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한 가족의 무덤이 저렇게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이 동네별로 우리나라처럼 공동으로 사용하는 무덤이 있기도 합니다. 한 무덤 안에 들어가면 또 작은 동굴들이 저렇게 파여져 있습니다. 저 파여져 있는 곳에마다 이제 시신을, 염을 했던 시신을 넣어두는 것이죠. 그렇게 넣어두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제 살이 썩어서 뼈만 남게 됩니다. 그러면 그 뼈는 옆에 또 마련되어진 항아리나 아니면 파여져 있는 구덩이에 뼈를 모아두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시 저 공간이 비니까 또 누군가가 후손이 죽으면 다시 저 자리에 염을 했던 그 시신을 안치를 해서 또 문을 닫고 시간을 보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급한 마음에 대충 염을 하고 시신을 던져 넣었는데 가지고 가서 차분하게 놓은 것이 아니라 그냥 던져 넣었는데 그 던져지는 시신이 엘리사의 뼈에 이미 썩어서 뼈가 된 그 뼈에 닿게 되었고 살아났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20절에 보시면 해가 바뀜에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것은 단순히 1년이 지났다 이런 의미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수년이 지난 것이죠. 몇 년이 지난지는 모르지만 이미 엘리사의 죽음에 그 살이 다 썩어서 뼈만 남아있는 상태가 되어진 것입니다. 몇 년이 지나고 나서 그 뼈 위에 다른 시신을 급히 던졌는데 닿자마자 죽었던 사람이 살아났습니다. 회생했습니다. 그리고 던져졌던 그 사람이 자기 발로 걸어 나오는 아주 희한한 일들이 일어난 것이죠. 놀라운 일입니다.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우리의 이성으로는 판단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전설이다라고 믿지 않죠. 이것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 그대로다라고 이렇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의 핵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캐톨릭처럼 엘리사의 뼈만 가지고 있으면 얼마든지 언제라도 능력이 일어날 수 있다, 능력을 누릴 수 있다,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까? 아니죠. 아마도 이 추측이지만 아마도 이 동네 사람들이요, 그 다음 죽었던 사람을 다시 이 살아났던 사람들처럼 다시 엘리사의 뼈에 던져 놓는 일이 아마 한 번 더 해 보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던졌을 때 그 사람이 다시 살아났을까요? 똑같은 일이 재현되어졌을까요? 그 다음 사람은 살아나지를 않았을 것입니다. 뼈만 부서지고 없어졌겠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엘리사의 뼈를 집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집에 모셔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집은 사업이 잘 되고 그 집은 온 가족들이 건강해지고 막막했던 문제들 해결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니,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기적과 이적은 그 엘리사의 뼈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죠. 자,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엘리사의 뼈에 닿은 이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이적을 통해서 알려주시고자 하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이 말씀을 지금 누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 말씀, 이 사건은 지금 누구에게 교훈이 되는 말씀입니까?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훈이 되는 말씀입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라도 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말씀이 있다는 것입니다. 엘리사는 죽었습니다. 지금은 뼈가 된 상태입니다. 곧 이 말은 오랜 시간이 지났다는 이야기죠. 이 말에 가지고 있는 또 다른 뉘앙스는 엘리사는 이미 잊혀졌다. 엘리사는 잊혀졌다. 엘리사를 기억하는 사람은 드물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엘리사의 잊혀짐은 누구의 잊혀짐입니까? 하나님의 잊혀짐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지나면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해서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엘리사의 죽음과 동시에 하나님도 죽었다. 엘리사가 떠나간 동시에 하나님의 도우심은 더 이상 우리에게 일어날 수 없다. 엘리사의 사라짐과 동시에 하나님도 더 이상 우리의 삶에는 개입하지 않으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걸 다시 본문에 짧지만 본문을 다시 들여다보면 지금 모압대가 침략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신앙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반응해야 됩니까? 기도해야죠. 하나님께 달려와서 기도해야죠. 그 백성들이 기도해야 되고 왕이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나라가 이처럼 국방이 쇠약해졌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시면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 우리의 평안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기도해야 되는데 아무도 기도하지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침략하는 그때 무슨 일을 하고 있습니까? 장래일을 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죽음과 다를 바가 없는 사람이 누구란 이야기입니까? 북이스라엘이다라고 지금 이 본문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미 그들은 영적으로 죽었습니다. 믿음이 있으나 믿음이 없는 자와 다를 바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간구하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죽은 그 사람이, 좀 전에 죽었던 그 사람이, 염이 끝난 그 사람이 살아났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죽은 자도 살리실 뿐 아니라 기도하고 도움을 요청하면 언제라도 어디서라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시다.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사가 죽었다고 해서 하나님이 죽은 것이 아니고, 엘리사는 죽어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엘리사는 능력을 행하지 못하시지만 하나님은 죽은 엘리사의 뼈를 통해서라도 능력을 행할 수 있는 분이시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희망이 없다고 하는 이 시대에 우리가 어디에서 희망을 찾아야 됩니까? 하나님에게요. 우상이 희망이 아니고 재물이 희망이 아니고 세상이 희망이 아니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유일한 희망 되시고 도움 되시고 생명 되시고 은혜의 주권자가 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기적을 보며 또 되는지 던져보자, 또 되는지 한번 해보자, 엘리사 뼈 가지고 집에 가보자, 이것이 아니고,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은 능력의 주님이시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되는구나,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의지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내 눈에 보이지 않고 하나님은 개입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더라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고 계십니다. 죽어가는 우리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으시고, 나는 아무 문제 없다라고 건강하다고 말한 우리의 생명을 한순간에 빼앗아 가실 수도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 더더욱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요, 오늘 이 말씀이 오늘 부활절을 기념하는 오늘 이 날과 어떻게 연결되어집니까? 지금 오늘 본문은 성경에 몇 없는 부활의 기사 가운데 하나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부활절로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면서 이 주일의 예배를 드립니다. 이 말씀이 부활을 기념하는 우리에게 더 큰 의미로 어떻게 다가와야 될까요? 여러분 보십시오. 엘리사는 죽었습니다. 엘리사가 살아났습니까? 엘리사는 살아나지 않았습니다. 누가 살아났습니까? 엘리사의 뼈에 닿은 죽었던 그 사람이 살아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살아난 사람은 영원히 살았습니까? 아니면 또 죽었습니까? 또 죽었습니다. 언제 죽었는지는 모릅니다. 1년을 더 살다가 죽었는지 10년을 더 살다가 죽었는지는 모르지만 그 사람은 또 죽었습니다. 그 이후로 아무도 부활의 역사는 일어나지를 않았습니다. 일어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은 어떻습니까? 주님 그분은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3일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엘리사는 살아나지 못했지만 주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살아나셨습니다. 그러면 주님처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날 수 있습니까? 주님의 뼈가 없습니다. 주님이 묻혀있던 그 자리에 지금 감쌌던 그 수인은 없습니다. 어디가 주님의 그 무덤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매달렸던 그 십자가가 어떤 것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뭐라도 있어야지만 부딪히면 살아날 것 같은데 우리에게는 그렇게 붙잡을 만한 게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붙잡아야지만 부활의 은혜를, 부활의 생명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까? 말씀을 붙잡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말씀입니다. 저 말씀에 보시면 주님은 살아나셨는데 그 살아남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과실을 땄습니다. 그러면 많은 과실의 나무가 과실수가 있는데 첫 과실을 따고 나면 그 나머지 과실은 알아서 떨어지겠지 내버려 둡니까? 하나만 땄으니까 충분해 이렇게 합니까? 아니죠. 처음 딴 제일 좋은 걸 땄습니다. 제일 실한 걸 땄습니다. 이제 그걸 땄으니 다른 것도 이제 추수하게 되는 것이죠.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의 부활만 끝이 아니고 주님 안에 있는 자들마다 어떻게 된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까? 모든 사람이 전부 다 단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이 주님처럼 죽음을 깨뜨리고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죽은 우리를, 예수님 안에서 죽은 성도들을 잠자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처럼 우리도 부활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엘리사의 뼈에 닿아서 살아난 사람은 한 명밖에 없고 그 사람은 또 엘리사처럼 죽어서 뼈가 됩니다. 그러나 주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은, 이 부활의 날에 부활을 믿는 성도들은 주님처럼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사할 때 이렇게 말씀드렸죠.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나도 부활할 것입니다. 죽음이 우리에게 공포가 아니고 두려움이 아니고 끝이 아닌 이유가 이것입니다. 우리도 부활할 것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아등바등 이 하루를 살아가기 위해서 정말 온 힘을 다 기울입니다. 이 하루 하나님께서 도와주지 않으면 정말 두려움 가운데 빠질 것 같은 그런 절망으로 하루하루 주님의 도움을 바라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도움은 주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더더욱 죽음도 우리 눈앞에 아무것도 아닌 게 됩니다. 부활이 있기 때문에, 영원한 삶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 우리의 이 한정된 삶이 전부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주님 안에 있기만 하면 우리의 삶은요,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무엇을 붙잡아야 됩니까? 엘리사의 뼈가 아니라, 엘리사의 무덤으로 달려갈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부여잡고 이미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살아나신 예수님을 부여잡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시고 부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